그 다음 이슈로 넘어가야죠.
오케이.
저 궁금한 게 지금
네.
예.
조금 전에 김경민 교수님이 일본 사례를 들면서 용적률을 거래할 수 있게 하는 방안 이런 걸 말씀하셨거든요.
네.
이러면 저층으로 하면서도 돈을 확보할 수 있다, 예산을. 근데 그런 아이디어는 서울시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건가요?
지금 일본 사례를 하면서 용적률에 대한 거래제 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이 세운지구에 대한 상황들과 과연 이 맥이 닿아 있는지를 분명히 좀 묻고 싶습니다.
아니, 용적률 거래제도는 전 세계 어디나 글로벌 도시는 다 해요.
음.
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 도시계획적으로 봤을 때 이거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, 저는 그래서 중앙정부가 빨리 법제도에서 용적률 거래제도 했으면 좋겠고, 서울시는 기다려야 돼요.
음.
서울시는 기다리게 되는 거 맞고, 사업성, 부동산 디벨로퍼한테 가서 말씀해 보세요. 용적률 육백 퍼센트인데 사업성이 안 나온다. 그건 디벨로퍼의 문제인 겁니다. 디벨로퍼의 문제. 우리나라 디벨로퍼도 약간 좀 제가 봤을 땐 글로벌 기준에 비해서 좀 떨어져요.
음, 네.
그러니까 비즈니스 모델을 바꾸던가 기능을 새롭게 하는 생각을 안 해요. 항상 용적률 높여달라고 그래요. 서울시가 지금 끌려다니는 겁니다, 사실은.
네.
지금 저는 그렇게밖에 판단 못하고.
음.